가자, 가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왜? 왜? 뭐 때문에 그래? 응? 왜 안 가려고 그래? 어? 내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봐. 왜 가기 싫어? 응? 어제 그 코기 때문이야? 코기가 너한테 짖어서? 어? 그럼 너도 왕 하면 되잖아. 어? 계속 기억나? 이리 와. 싫어? 좀만 기다려봐. 자, 배는 먹을 거야? 배? 자, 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그래도 코기가 무서워? 배 안 먹을 거야? 응. 배 먹을 거야? 배는 맛있어? 자, 배 먹어야지, 이리 와. 못 이기는 척. 나갑니다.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집에 가자, 이제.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가자. 응? 가기 싫어? 응? 가자. 가자, 가자. 이리 와. 집에 가자. 비 온다. 이리 와.